우리 어르신 집 근처에 이봐.
그 한 사람.
새가 이렇게 날아다니다. 어르신, 이강순 어르신. 나이가 삼십사 년생이면 나이가 몇이에요?
<laughs> 우리 영감 들여놓고 살라 학긴데 추운데 나가지 말라 했더만 안 오네.
열한 시에 온다며. 열한 시 반에. 아, 또 이쁘다. 오늘 구름이 이렇게 예쁘다. 저 날개 까만 새는 뭐예요? 저 날개가 까맣네. 아, 새끼 까고 먹이 물어다 주고. 아따, 뭐, 뭐.
그런 건 이제 많이 갔는가.
우리는 그림으로 보는데, 어?
내, 내 말이 안 보이네.
어르신, 우리는 그림으로 보는데 할머니는 매일 보네.
응? 응.
우리 액자 있잖아. 그림 있잖아. 학, 학하고 저 나무하고 그림을 붙여놓고 방에다가 본다니까.
새 많으면 사진 찍으런가 온다.
아이,
배지가 안 되고 할 때 실시로 온다.
어, 어,
그럼 뭐 훗들어 산 게 우리마다 똥이 없었어. 빨래들 나면 내가 훑든다고 지랄.
어. 새가 알아들어요? 똥 논다고 하면?
그그 뭐 그, 그 사람들 그래도 저거 할 짓 다 하고 간다.
그렇지?
찍고 찍고 그래.
아, 아, 사람들이?
어떤 사람 살까 이어 찍거든.
응.
이게 점대 되면 진심으로 쬐는 게 밥 안 먹으시면 우리 밥 좀 먹으러 가자. 근데 싸워서 못 싸워서 못.
음, 여기, 여기 새 보려고 싸워서. <laughs> 어, 여기 관광지가 됐네? 와, 좋다. 우리 애들 또 왔다 갔는데 저거 못 봤어요. 그날 막 날, 날씨가 굳어가지고. 날, 어, 날개 까만 거는 왜 어디 갔지?
내일부터 다시 끼르거든.
예.
내일부터 봄 날씨 때 끼르.
꽉꽉 왜 그래요? 저렇게 왔다 갔다. 저 새는. 저 까만 새. 내 왔다 그런가?
<laughs>
그죠? 할머니만 있으면 좋아하는데 다른 사람 왔다 그런가? 지금 여집은 나는 그거 화장실이 저 밖에 있는 게 제일 힘들어요.
화장실이 제일, 제일 힘든다 참.
지금도 재래식 화장실을 쓰고 있으니까. 그래서 하기 좋아하나?
어이 복지 복지서 왔더라. 와갖고 모욕 잘 시켜주나서 그거는 뭐 말할 것도 없다.
음.
내 그렇게 아침으로 온다 아침으로.
어. <laughs> 아침으로 왔더라고?
응.
음, 여기 가까우니까.
우리하고 같이 한번 와- 어, 같이도 왔었잖아요.
하지 하지. 이제 며느리 이제 오라고 하면 둘이 이제 상대라.
음.
전에.